삼백구십육 번부터 자, A번부터 보죠. Several years ago, 몇 년 전에 we were asked to help with the merge of two community volunteer groups who wanted to join together in order to establish an agency that would have more influence and better financing than the two separate agencies of the past. 지금 다섯 줄이에요. 그러니까 문장으로 덤비면은 여러분 이거 못, 못합니다, 이거. 그렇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명제로 넘어가라 그랬죠? 한번 해보죠. 자, 몇 년 전에 we were asked, 우리가 요청을 받았죠. 뭐 해달라고? To help with the merge of two community volunteer group. 여러분, 여기서 이것도 중요합니다. help 다음에 뭐가 있어요? 전치사 with가 여기 꼭 들어와야 돼요. 여기는. 그래서 두 지역사회 volunteer group. 그렇죠. 두 지역사회 자선, 자원단체, 자원봉사단체의 합병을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어떤 사람을 도와준다면 예를 들어서 그들을 돕다 그러면 영어로 뭐라 그래요? Help with them이야, help them이야? 그들을 돕다 그러면 그냥 help them이에요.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그들의 일을 돕다 그러면은 영어로 뭐라 그래야 돼요? Help their work야, help with their work야? Help with their work예요. 지금 뭘 도와주냐면은 합병을 도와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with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삼백구십육 번의 정답이 여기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뭐 일상적인 그 상식 용어로 기업의 인수 합병 많이 쓰죠. 엠 앤 에이 많이 들어봤지, 엠 앤 에이. 그럼 다 엠 앤 에이를 갖다가 merge and acquisition 이렇게 예, 좀 아는 척을 하지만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merge라고 하는 말은 동사예요. 동사. 어, 이거 합병하다는 얘기고 이 merge의 명사형은 여러분 거기 우리 C번 단락 보세요. C번에. C번 단락의 네 번째 줄에 보니까 뭐 있어요? Successful 뭐라고 돼 있어요? merger라고 돼 있죠. merger. 그쵸? 예, 이게 명사예요. 그래서 우리 그 A번의 두 번째 줄에 merge는 에, 자음 R을 하나 더 써야 돼요. merger가 돼야 돼요. 그렇죠? 자, 지금 이야기가 기니까 자, 지금 어떤 상황인지 잘 보세요. 어떤 volunteer group의 합병을 도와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자, 두 번째 줄 계속 갑니다. 이번에 wanted to join together, 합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in order to establish an agency, 어떤 기관을 설립하고 싶었어요. That would have more influence, 더 많은 영향력을 가지겠죠? Better financing, 더 재정이 좋아지겠죠? Than the two separate agencies of past, 과거의 별개의 두 기관보다. 그렇죠. 두 개를 합치면 더 막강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Both were rural groups. 둘 다 어, 지역의 시골에 있는 집단으로서 which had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그리고 geographically 지리적으로 been separated by a range of mountains. A range of mountains 무슨 소리예요? 산맥이죠. 산맥으로 나눠져 있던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수능을 가만히 보면은 이 다양성을 굉장히 많이 반영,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조정과 통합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반영합니다. 그래서 예, 고삼 학생들이 보통 이제 그 구월 달 시즌이 되면은 자기소개서 요즘에 많이 쓰죠. 그러면은 뭐 나눔과 뭐 이렇게 배려와 이런 걸 한 갈등 조정 사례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게 그 다양성을 보려는 거예요. 다양성에 대한 인정 여부를 보려는 거거든. 그런 본질을 잘 파악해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 이것도 마찬가지죠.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냐. 우리나라의 그 전통적인 갈등, 그렇죠. 계층 간 갈등, 지역 간 갈등 이런 얘기들이잖아요. 자, in leading the planning meeting of the two boards, he 갑자기 he가 등장. 이 he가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A번의 주어가 누구예요, 지금? 첫, A번 첫 번째 줄로 돌아가 보세요. A번의 주어가 누굽니까? We잖아. 그렇죠? 어, 이 he를 알 수가 없어요. C번 갑니다. We worked with the two groups. 우리는 그 두 집단과 함께 일해서 to help them set goals. 여기 보세요. Help them이잖아. 여기는 with가 없죠. 그렇죠? 그들이 뭐 하도록 돕, 돕습니까? 목표를 세우고 develop policy 정책을 개발하고 and build an organizational structure 조직 구조를 설립하고. Meanwhile 한편 the young executive director. 자, executive director, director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그 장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학원의 디렉터다 그럼 뭐겠어요? 어학원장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어떤 부서의 장이거든요. 어떤 기관에. 그리고 executive로 읽었는데 여기서 어떤 단어가 보여요? execute가 보이죠? E X E C U T E가 보이죠? execute이 뭐야? 실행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실행하는 장이야. 그러니까 행정적으로 실행하는 장이니까 여기에 대한 우리말의 직책 번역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Executive director 하면은 뭐 상임이사, 상무이사 뭐 이런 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음. 근데 우리가 에, 여기서는 여러분 보통 우리 그 시민단체에서 그 어, 지도자를 뭐라고 부르죠? 시민단체를 예를 들어서 어디 뭐 경실련 뭐 이런 시민단체 뭐, 뭐 유권자 운동 연합의 그 삼 그 대장을 뭐라고 불러요? 보통 회장이라 그래요? 그렇게 안 하죠. 보통 뭐라 그래? 사무총장 이렇게 얘기하지 않나? 사무총장? 그렇죠? 어. 여기 번역은 그 volunteer group이니까는 어, 젊은 그 어, 사무총장 그래 볼까? 어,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젊은 사무총장이 있는데 who saw a successful merger, 성공적인 합병을 as his primary responsibility, 그의 가장 일 등 가는 책임감으로 보고 있던 그 사람이 was especially careful about one thing. 특별히 한 가지에 굉장히 신중한 신중하게. 그 특별한 한 가지가 뭐냐?
On either side of the mountain. 그 산의 양편, either side 하면 양편이죠. 그 산의 양편에는 was a large town. 큰 마을이 있는데 each of the former agency. 그 이제 합병하기 그 전에 그 각 기관은, 각 단체는 had its own board. 자체의 이사회, 보드 하니까 여기서는 separate staff, 별개의 직원, 그쵸? 스태프들, 우리 보통 스태프라 그러죠. 그 다음에 long standing regional tie, 그쵸? 아주 오랫동안 서 있었던 어떤 지역적 유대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executive director, 그 사무총장이 understood that the question of where the new joint agencies headquarters, 우리 앞에서 한번 배웠어요. Headquarters 하면 뭐라 그랬죠? 본부죠. 그 이제 새로운 joint 연합 그 기관의 본부가 어디가 될 것인가가 was an important question. 아주 중요한 문제인 동시에 또 뭐예요? 잠재적으로는 폭발의 가능성이 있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산통이 다 깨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산맥을 기준으로 우리로 치면은 뭐 경상도, 전라도라고 쳐봐. 그래서 양쪽이 있는데 어디가 본부가 될 거냐. 우리도 최근에 와가지고 어떤 각 지역의 도시들을 통합해가지고 하나의 도시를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 새로운 도시의 명칭을 뭐로 할 건가 이런 거 갖고 서로 이견이 많이 엇갈리잖아. 그런 것처럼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 B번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연결이 되면 읽고 아니면 뒤로 가겠습니다. In leading the planning meetings of the two boards. 그 두 이사회의 어떤 계획 그 회의, 예비 회의죠. 계획을 세우는 그런 회의를 인도하는 그 자리에서 그 he carefully, 아, 여기 he는 아까 누구예요? 그 어, executive director 거 아니야. 그는 carefully kept the groups focused on the long range issue. 아, 굉장히 현명한 지도자네요. 그 문제를 끄집어내면은 갈릴 테니까는 long range, 장기간의 이슈에 그 집단이 주목하더랬다. 장기간. 우리는 결과적으로 통합해야 됩니다. 그걸 봅시다 이 얘기죠. 그리고 convince themselves, 그들에게 어, 번역이 안 돼요. 지금 이 convince의 주어가 누구죠? He죠. 근데 themselves가 나오려면 주어가 뭐가 돼야 돼? They가 나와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themselves에서 뭐가 빠져야 돼요? Selves가 빠져야 되죠. 그래서 그들에게 뭐라고 확신시키냐면 not to look at the headquarters question. 본부 문제는 until the very end of the process. 이 절차, 이 과정이 끝날 때까지 우리 쳐다보지 말자. 우리가 다 다른 거 현안을 해놓고 본부 문제를 결정하자. 그래서 우리 삼백구십칠 번의 정답은요. 지금 있었던 themselves 재귀대명사를 selves를 빼고 them으로 바꿔야 돼요. Once the organization structure was set. 그렇죠. 그래서 조직 구조가 설립되고 bylaws agreed upon. Bylaws 하면은 어떤 세부 규칙들이에요. 그렇죠. 그 세부 규칙들이 합의가 되자. 그리고 all the volunteers had actually merged. 그쵸? 모두가 merge, 합병이 되자 그러자 headquarters site, 본부의 지역이 decide on, 결정이 logically, 논리적으로 되고 쉽게 되고 as it turned out, 나중에 밝혀진 바와 같이라고 하는 상투적인 문구예요. 나중에 에, 우리가 보듯이 알게 되듯이, 그렇죠. 어, 밝혀진 대로 나중에 되니까는 뭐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깊은 현안이었지만 나중에 보니까는 아, 그거야 뭐 합리적으로 여기가 유리하니까 일로 하자 해가지고 어렵지 않게 결정이 됐다 이 얘기죠. D번 갑니다. By then, 그러면 그때까지 everyone was so committed. commit은 뭐라 그랬죠, 여러분? 그렇죠. 전부 다, 다 던지는 거예요. 전념하고 헌신하고 맡기고, 그렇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organization and its goals, 그 조직과 조직의 목표에 전부 다 좀 속된 말로 몰빵을 하는 거야. 집중을 거기 하다 보니까 that the headquarters question, 그 본부의 문제는 had become a relatively, 상대적으로 중요한 게 됐어요. 별로 안 중요한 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important 앞에 unimportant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루틴, 아주 사소한 일상적인 그런 문제가 됐다. 그래서 우리 그 사백 번 문제의 정답이 important를 반대말인 unimportant로 바꿔줍니다. The executive director of the merging agency. 그렇죠. 그래서 merging agency의 그 executive director는 primarily concerned about long range good of the organization. 이게 이게 현명한 거죠. 지금 계속 반복되는 게 뭐냐면은 long range라고 하는 장기적 관점에서 보는 그런 거죠. 장기적 관점에서의 good, 어떤 이익 of the organization, 그 집단과 조직과 total community, 전체 지역 사회의 이익에 primarily concerned, 특별히 관심을 가졌다. He used all his influence. 그는 그의 모든 영향력과 persuasive power, 설득력을 사용해서 to make that, 그것, 즉 장기적인 이익의 이익을 common focus, 공통의 초점으로 만들었으며 그 결과는 successful, 성공적인 것이었다. 그렇게 보면은 우리 사백일 번은 우리말로 된 거니까 언뜻 보세요. 어떤 말이 보여요? 장기적 관점. 본질적 문제는 여기 있었던 뭐였죠? 두 개 기관이 합치는 게 중요한 거지 본부 문제는 차선의 문제다 이런 얘기 한 거죠. 그래서 삼백구십육 번부터 정리하면요. merge는 r을 붙여서 merge로 바꾸고요. 삼백구십칠 번에 themselves에서 selves를 빼서 them으로 하고요. 삼백구십팔 번에 삼 번이었고 삼백구십구 번은 뭐였어요? 이 번이었죠. 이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백 번은 important를 unimportant로 하고 사백일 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